우리 또 찐빵 할머니 오늘 또 여전히 이렇게 구내염 염증약을 또 하나를 타서 이렇게 해보고, 계란을 또 노란자를 하나 또 해서 참치 캔하고 잘 먹더라고요. 참치 캔하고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자를 쭉 이렇게 꺼내고, 일단은 이제 노란자를 또 이제 이렇게 여기다 부어 보겠습니다. 자, 노란자를 이렇게 넣어서 또 이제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섞어서 먹음직스럽죠? 그 다음 또 이제 뭘 넣느냐, 여기 냄비에다가 또 참치캔을 이렇게 따끈따끈하니 또 했습니다. 그래서 요것을 또 타서 같이 갖다 줘 볼 거예요. 참치캔을 또 이렇게 맛있게 한번 타 줘 봅니다. 오늘 4일차인가요? 따끈따끈합니다. 이제 갖고 가면 식겠죠. 어느 정도. 이렇게 또 바로 따끈따끈할 때 가져왔습니다. 어제도 잘 먹고 오늘도 잘 먹어야 되는데, 먹으세요. 대변은 아직 안 쌌어요. 자, 먹으세요. 옳지. 어제는 잘 먹었잖아요. 그거 봐. 별빵이 달라고 하잖아. 냄새 맡고. 너는 기다려. 알아서 먹으세요. 다 식었는데?
좀 이따 와서 볼게요. 먹으세요. 별빵이 달빵이 밥 주고 들어올게요. 찐빵이가 지금 망설이고 있어요. 별빵아, 나가 나가 나가. 옳지. 아, 오늘 또 주말이고 그래서 또 이렇게 며칠 전에 그 익명으로 보내주신 캔 있잖아요. 소고기 또 뭡니까? 닭고기가 섞인 맛있는 이렇게 캔을 따끈따끈히 데웠어요. 추우니까. 아이고, 그래도 오늘은 좀 낫습니다. 어제 그제 4일 동안 얼마나 추웠습니까? 자, 그러면은 설빵이가 종을 칠까요? 먹으세요. 아이고, 요 숟갈 따뜻따뜻 따끈따끈해요. 얼른 먹으세요. 어이구. 자, 우리 또 오총사들이 또 오래간만에 또 몇 번째, 세 번째 먹습니까? 네 번째 먹습니까? 이렇게 또 보양식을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헤헤. 전빵이가 많이 줬는데 또 이렇게 제일 빨리 먹어버립니다. 뭐야? 다 먹었어? 다 먹었다고 종 치는 거야? 헤헤, 사료만 더 줄게. 지금 저 누구야? 응? 막내하고, 막내가 제일 꼴등으로 먹습니다. 엄마가 다 먹었고, 사빵이도 다 먹었고. 어허, 종을 또 두 번이나 쳐버려? 이게 버릇이 되어서 안 되겠네. 그래, 오늘만 또 주말이니까 줄게요. 자, 자, 자. 자, 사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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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료. 사료. 종을 또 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먹으라고. 천천히 같이, 응? 소화되게끔. 사빵이도 마찬가지고. 사빵이는 또 뭘 쳐다봐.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주말이니까 이렇게 맛있는 캔을 줘봤어요. 어제 또 뭐 했습니까, 여러분들? 어? 전빵이가 살이 많이 찐 것 같아요, 또요. 응? 키로수가 제일 또 많이 나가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또 이제 설빵이 또 누구예요? 응?
막내가 제일 늦게 먹네. 막내가 제일 저렇게 늦게 먹으니까 키로수가 적게 나가는가? 예. 우리 찐빵 할머니 지금 다 먹었는가 모르겠다. 응? 먹으라고 해놓고, 응? 별빵이 달빵이 주고 바로 여러분들 이렇게, 응? 맛있는 주말이니까 이렇게 주는 거예요. 아이고, 설빵이가 4등 막내. 에헤, 사빵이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응? 봐보세요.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우리 사빵이. 설빵이 다 먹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또 오총사들 얼른 또 찐빵 할머니 먹고 있는지 다 먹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어. 알겠습니다. 아, 찐빵 할머니가 또 먹고 있네요. 어이구, 할아버지가 없으니까 먹네. 얘가 문제가 있네. 사람들도 그러지 않아요, 애들이. 응? 엄마 아빠가 있을 때는 아, 뭐 어디가 아파요, 뭐, 응? 나 밥맛이 없어요, 맛있는 걸 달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내가 다시 왔잖아요. 우리 그, 응? 별빵이 달빵이 얼른 밥 주고, 또 우리 오총사들 주말이니까. 예. 뭐야? 뭔 소리야? 밖에서 또 다행히 이렇게 먹습니다. 바닥이 보이죠? 응? 바닥이 조금 남았습니다. 예. 남았으면 놔두세요. 응. 아빠 할아버지가 설거지 할 테니까 얼렁얼렁 입맛이 돌아와야 되는데, 예. 그래도 야, 이렇게 먹어서 다행입니다. 날씨가 조금 이제 좀 풀린 것 같은데 그래도 영하 10도예요. 엊그저께 15도 16도 되니까, 예, 걱정이 많이 됐는데 아이고, 맛있게 먹어서 다행입니다. 좀 이따 이제 화장실 왔다 갔다 하면서 들랑달랑 하세요. 할아버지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식사 다 했어요?